안녕하세요, 감자입니다. 일본 도쿠시마 여행 가려고 지금 인천공항에 왔습니다. 티켓 예매하는 방법은 위에 여기 노선표 보고 가시고 싶은 그 역 이름 밑에 금액이 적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저 기계에서 그 금액에 맞는 티켓을 예, 뽑으시면 됩니다. 그렇게 뽑고 저 역 들어갈 때 직원한테 보여주시면 어, 그러면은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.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네, 처음 하셨을 때 당황하시지 말라고 알려드립니다. 열차는 여기서 이렇게 타고요. 저기가 입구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육교 타고 넘어와서 열차, 어, 번호에 맞는 열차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처음에는 저기 요 삼 번 라인에서 탔고 돌아올 때는 사 번 라인에서 내렸습니다.
네, 지금 이케노타니 역에서 내려서 그 간장 양조장하고 그 니혼슈 양조장이 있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도쿠시마역에서 네 정거장 정도 떨어진 곳인데 이쪽 간장하고 니혼슈가 유명하다 그래서 또 전통이 있다 그래서 맛도 보고 구매도 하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. 근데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이렇게 그냥 동네 걸어만 다녀도 네, 기분이 좋네요. 네, 거의 다 온 것 같은데요. 요 바로 앞이라고 돼 있는데 여기가 어, 제 기억으로는 그 양조장일 겁니다. 어, 맞네요. 네, 한번 들어가 보죠. 네, 여기 안으로 들어오셔서 여기 오른쪽 여기가 상점이고 이 안에서 시음하고 뭐 이런 것들 다 할 수 있습니다. 네, 술 구매하실 분들은 여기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사케 매장 들어왔는데 종류도 상당히 많아, 많고 어, 시음도 할 수 있어가지고 지금 여러 개 시음을 해봤는데 맛이 상당히 괜찮더라고요. 가격도 저렴하고. 그래서 여기는 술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어, 한 번씩 방문해서 술을 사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어, 가격 대비 맛이 꽤 괜찮습니다, 여기. 간장 그 양조장이고요. 여기서 왼쪽 요 건물에 들어가시면은 그 상점입니다. 여기서 어, 간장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간장집 들어왔는데요. 제가 산 게 추천받은 게 우선 요거랑 요거 추천받았고, 중간에 이거는 뭐 생각보다 맛이 괜찮아가지고 이것도 추가로 샀습니다. 그래서 이거 이렇게 세 종류 세 병 샀고, 어, 시음 원하시면은 말씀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보면은 이렇게 원하시는 제품들 어, 시음하게 따라 주시니까 네, 원하시면 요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뭐 간장 양조장하고 어, 니혼슈 사케 양조장하고 두 군데 다 들려가지고 뭐 술도 세 병 사고 간장도 세 병 사서 지금 다시 그 기차역으로 돌아가는 중입니다. 아까 그 양조장 갈 때는 좀 길이 멀게 느껴졌는데 이게 길을 한번 와봤다고 돌아갈 때는 엄청 가깝게 느껴지네요. 벌써 금방 온 것 같아요.
여기가 도쿠시마 역에서 그렇게 멀지도 않고 그 전철 비용도 편도 삼백삼십 엔이거든요. 왕복 육백육십 엔인데 그거 내고 올만한 것 같아요. 술도 가격 대비 괜찮은 것 같고, 솔직히 간장은 그 제가 너무 기대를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, 간장은 특별한 맛은 없었는데 우선은 그래도 좀 진한 맛들이 있는 게 있어서 그래서 추천받는 것들 구매한 거고, 어, 사케는, 어, 사케는 확실히 맛있더라고요. 시음해보니까. 여기는 한번 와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저는 술도 사고 간장도 사고 벌써 돈을 많이 썼네요. 이제 다시 도쿠시마 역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. 어, 돌아올 때는 역에 그 티켓 구매하는 기기가 없어서 그 안에서 티켓 뽑고 여기서 정산하면 됩니다. 그렇게 해야 결제하고 나갈 수 있습니다. 네, 도쿠시마역 도착해서, 어, 보관한 캐리어도 찾고, 네, 이제 숙소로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다들 요 근처에 있는 저기 다이와 루이넷 호텔이나 이 근처 호텔들 많이 찾으시는 것 같은데 저는 좀 멀리 있는 호텔 잡아가지고 좀 걸어가야 됩니다. 네, 이제 숙소 체크인하고 들어왔는데요. 숙소가 꽤 오래됐지만 그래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요. 문 열면 바로 이렇게 세면대가 있고, 그리고 여기 들어가면 네, 이렇게 이부자리 하나 시간 맞춰서 깔아 놔주셨네요. 여기는 우리 차 세트도 이렇게 준비해 주셨고요.
여기 실내복하고 장도 있고 <laughs> 티비는 아주 세월을 느낄 수 있는 오래된 티비 하나 있고, 저기도 안에 이불 들어있는 장. 이 정도면은 이박 삼 일 하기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. 네. 냉장고하고 전자레인지하고 전기 포트 이렇게 공용 구간에 있고요. 그리고 여기가 <laughs> 이제 공용 화장실입니다. 복도에 이렇게 있고 방들은 쭉 있고. 네, 지금 저녁 먹으러 내려왔는데요. 어, 생각보다 석식이 본격적으로 나오는데요. 거의 뭐 가이세키 정식처럼 나오네요. 고기도 있고요. 뭐 튀김 종류하고 이렇게 사시미도 <laughs> 이렇게 나오고요. 밥에다가 국에다가 뭐 다양한 반찬들하고 어, 생각보다 예, 괜찮게 나오는 것 같아요. 이제 저녁 다 먹고 아와오도리 회관에서 저녁 여덟 시에 저녁 공연이 있어서 지금 회관으로 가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가게들이 싸 거의 대부분 문을 닫거나 없습니다. 빈점포들입니다. 조용하고 사람들도 많이 안 보입니다.
関節をこうひろ、えー、広く開けていただく。こうかっこよく見えます。そうです、そうです、そうです。逆にちょっと。
阿波踊り会館。えー、見ててね、やっぱり一番楽しそうに踊られた方。
아와오도리 공연 보고 다시 돌아가는 길입니다. 공연은 한 시간 정도 하는 것 같고 가격은 천 엔, 일 인당 천 엔 받았네요. 전체적으로 공연 봤을 때, 어, 상당히 재밌었고, 어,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굉장히 흥미있어 하실 것 같아요. 어, 이제 숙소 들어가기 전에 이자카야 들어서 생맥 한잔하고 그리고 들어가겠습니다. 네, 조식 먹으러 왔는데요. 조식도 어제 저녁처럼 푸짐하게 잘 나오는 것 같네요. 어, 종류별로 많이 준비해 주신 것 같습니다. 네. 네, 지금 조식 먹고 나왔고 둘째 날입니다. 어, 오늘 대략적인 일정은, 어, 요 도쿠시마 시내에 온천을 할 수 있는 곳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온천을 갔다가 나루토 대교 가서 소용돌이 보고, 그리고 저녁에 쇼핑 잠깐 하고, 그리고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 근데 오늘 원래 비 예보가 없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. 날씨도 좀 흐리고. 근데 저쪽 바다 쪽 보면은 날씨가 맑은 것 같아서 비가 좀 금방 그칠 거라 예상을 합니다.
온천 끝내고 나왔고요. 아까 예상한 대로 비구름은 지나가고 날씨가 맑아지고 있습니다. 이제 여기 식당 근처에 도쿠시마 라멘집이 있어서 라멘 먹고 도쿠시마역 앞으로 가서 버스 타고 나루토 그 해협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마 나루토까지 가는 데는 한 시간 반 정도 걸릴 것 같아서 어, 라면 좀 든든하게 먹고 가면서 한숨 자야 될 것 같습니다.
上流は瀬戸内海から紀伊水道へ流れ、紀伊水道。
なんか入れんと美味しないんか。
For your safety.
네, 방금 그 숙소에서 체크아웃 했고 이제 공항 버스 타러 다시 도쿠시마 역 앞으로 가고 있습니다. 오늘 마지막 날인데 날씨 진짜 좋네요. 아, 한적하고 날씨 좋고.
お願いします。列になっておりますので、通り口の方にお願いします。